다리를 좀 이렇게 편안하게 놓고 봉으로 빡빡 문질러 주시는 거예요. 이곳, 바로 이 무릎 안쪽이죠. 이곳이 걸을 때마다 새큰거리고 아프고요. 심하면 밤에 자려고 누우면 쏘삭쏘삭 쑤셔서 잠을 못 이루는 경우도 생겨요. 여기를 계속 문지르시거든요. 오늘 알려드리는 진단과 해결책 잘 들어보셔서 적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통증요정 김학조입니다. 무릎 아프신 분들 많으시죠? 특히나 무릎 안쪽이 새큰새큰 아프고 불편해서 걸을 때마다 불편하신 분들 많습니다. 보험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삼백칠십만 명 정도였던 무릎 통증 환자가 이천십구 년에는 사백만 명 이상으로 늘었다고 하죠. 심지어는 오십 대 이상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관절의 통증으로 고생을 하고 있다는 통계도 있을 만큼 사실 많은 분들이 겪는 질병이 바로 무릎 관절염입니다. 이곳, 바로 이 무릎 안쪽이죠. 이곳이 걸을 때마다 새큰거리고 아프고요. 심하면 밤에 자려고 누우면 쏘삭쏘삭 쑤셔서 잠을 못 이루는 경우도 생겨요. 여기를 계속 문지르시거든요. 그래서 이곳을 병원 가서 엑스레이를 찍어보시면 무릎 안쪽이 조금 닳았다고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단받는 경우가 아마 상당수이실 겁니다. 아, 물론 진짜 관절염인 경우도 있지만요. 오늘 드릴 이야기는 바로 가짜 관절염, 마치 관절염 같은데 사실은 관절염이 아닌 그런 무릎 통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질병의 이름은 바로 거위발건염입니다. 자, 거위발건염이 있으신 분들은요, 무릎 안쪽 부위에 이 부위요, 통증이 있으시고 심하면 약간 붓거나 열감이 있을 수도 있어요. 무릎이 끝까지 안 굽혀지기도 하고요. 운동을 하거나 계단을 오르면 통증이 좀 더 심해지고 주로 왼쪽이나 오른쪽 한쪽 무릎에 욱신거리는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증상이 더 심해지면 움직일 때 말고요, 휴식을 취할 때, 그럴 때도 통증이 느껴지는데 특히 좀 많이 걸은 날 자려고 누우면요, 쏘삭쏘삭 무릎 안쪽이 쑤셔서 잠을 설친다고 이야기를 하시죠. 이런 거위발건염은 특히 체중이 좀 나가시는 중년 여성들에게 더욱 많습니다. 아닌데, 나 퇴행성 관절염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중 일부는요, 뜻밖에도 가짜 관절염, 거위발 건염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진단법으로 잘 진단을 해보시면 뜻밖의 거위발 건염일 수 있으니까요. 오늘 알려드리는 진단과 해결책 잘 들어보셔서 적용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름이 참 재밌습니다. 거위발이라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이렇게 뒤뚱뒤뚱 걷는 거위요, 그 거위 맞습니다. 그 거위의 발 맞아요. 우리 다리에는요, 이렇게 안쪽 허벅지 근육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세 개의 근육이 무릎 이 바로 아래쪽에 부착을 하게 되는데요. 그 부착해 있는 모습이 마치 거위발 모양과 비슷합니다. 이런 거위발을 이루는 근육들의 이름은 바로 봉공근, 그리고 박근, 그리고 반건양근이라고 하는 근육입니다. 우리 근육은요, 과하게 써버리면 확 오그라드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즉, 근육은 작은데, 근육은 크지가 않은데 평소보다 무리가 되는 행동을 하고 나면 이 안쪽 세 개의 근육이 확 오그라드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오그라든 근육이 자꾸 무릎 안쪽에 부착되어 있는 부위를 잡아당겨요. 그 잡아당기는 힘 때문에 무릎 안쪽이 아픕니다. 자, 오그라든 근육이 무릎 안쪽에 붙어있는 이 부위를 자꾸 당기면요, 이 부위에 마찰이 생기죠. 그리고 그 마찰에 의해서 다시 이 부위에 염증이 생기고요. 결과적으로는 그 염증이 바로 우리 무릎의 통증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병원 가면 다들 무릎 아파요 이러면 네, 염증 때문입니다 이러시잖아요. 맞는 얘기죠. 염증 때문에 아픈 게 맞아요. 그런데 염증이 끝이면 사실 소염진통제 먹고 나면 염증이 없어져서 안 아파야 되잖아요. 하지만 다시 아픈 경우들도 많고 소염진통제가 잘 듣지 않는 경우들도 많죠. 그 이유는 염증이 출발한 지점이 바로 오그라든 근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염증을 없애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염증을 만든 근본 원인, 즉 이 근육이 오그라들어서 당기는 힘, 그 힘을 없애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 힘을 근본적으로 없애서 근육이 무릎 안쪽을 잡아당기는 마찰을 없애줘야만 궁극적으로 염증이 다시 생기지 않고요. 그래야 무릎 통증이 완벽하게 끝이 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뭔가 나는 무리될 만한 일을 크게 하지 않았는데 무릎이 아파 라는 분들도 있어요. 그건 왜냐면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무릎의 어떤 움직임들이요, 늘 근육이 다 견뎌질 수 있는 정도는 아니거든요. 일상에서 쓰는 정도도 근육이 너무 작은 분들은 무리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앞서 이야기한 세 개의 근육이 진짜로 오그라들어서 무릎이 아픈 건지 도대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근육은요, 오그라들면 눌렀을 때 아파요. 그래서 오그라든 근육을 지그시 눌러보면 그 근육에 문제가 생겨 있는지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눌러서 그냥 아픈 거냐 아니면 문제가 있어서 아픈 거냐, 이 부분이 궁금하시면요, 아픈 쪽 다리에 해당 근육과 반대쪽 멀쩡한 쪽 다리에 해당 근육을 함께 눌러보시면 돼요. 동일한 힘으로 양쪽을 눌렀는데 이곳은 아프고 이곳은 괜찮다면 아픈 쪽 근육이 오그라들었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무릎 안쪽이 아픈 분들 지금 여기 한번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무릎 안쪽이 아프다는 거는요, 바로 무릎 요 동그란 데 아래 여기에 통증이 생겨요. 근데 여기만 아프다고 하시는 게 아니고 거위발건염이 있으신 분들은 무릎 안쪽에 어딘지 모르게 아프다고 그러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거위발건을 이루는 세 개의 근육은요, 봉공근, 박근, 반건양근인데, 걔가 어떤 거냐면 다리를요 이렇게 편안하게 놓고 있으면 잘 안 보여요. 봉공근은 다리를 요만큼만 세워보시면요, 지금 제 다리에 힘이 들어가면서 요렇게 선이 하나 생기잖아요. 어떤 선이냐면 요렇게 내려가는 선이에요. 다리에서 요렇게 내려가는 근육은 딱 하나뿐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선이 하나 생기는데 요게 바로 봉공근이에요. 그리고 요 아래 요 요만큼 요렇게 얘가 바로 박근이라고 하는 근육입니다. 그리고 반건양근은 이 아래쪽에 있는데요, 사실 얘는 그냥 짚기가 좀 어려운데 제일 탱탱한 부분, 지금 보면 밑에 딱딱 여기 뼈처럼 마치 탱탱했거든요. 다리를 이렇게만 세우면 이 뼈처럼 탱탱한 근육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개의 근육이 너무 과하게 쓰면서 오그라들면 여기를 집어 당기게 됩니다. 오그라든다고 하는 게 제가 말을 알기 쉽게 오그라든다고 표현하는 거지만 근육의 속성상 단축이라고 하는 변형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위를 당기니까 여기가 아프죠. 자, 무릎 안쪽에 통증이 있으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작할 때 아프거나 혹은 아주 심하면 주무시기 전에 가만히 있어도 좀 쏙쏙쏙싹 쑤신다 라는 증상이 있으시고 다리의 봉공근, 박근, 반건양을 눌러봤더니 세 개의 근육 중 하나 이상이 통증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거위발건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알려드릴게요. 이 세 군데를 마사지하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 건데요. 좀 작은 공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일상에서 구하기 쉬운 테니스 공 같은 공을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오늘 어, 구하기가 쉬운 테니스 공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까 보셨듯이 다리를 살짝만 세우시면 금방 이 봉공근이라는 게 잘 보이시거든요. 이렇게 사선으로 가고 있는 얘를 찾아서요. 다리를 좀 이렇게 편안하게 놓고 공으로 빡빡 문질러 주시는 거예요. 거위발건염이 있으신 분들은요, 여기 누르면요 자지러집니다. 반대쪽 다리하고 동일하게 같이 이렇게 눌러보면요 본인이 아실 거예요. 이렇게 눌러보면 아, 차이가 많구나 하는 걸 아실 수 있을 텐데요. 그렇게 되면 아픈 쪽 이 봉공근을 꽉꽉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공으로 꽉꽉 눌러줍니다. 그 근육을 따라서 쭉 눌러주시고, 기왕이면은 남편분이나 사모님한테 좀 도와달라고 해보세요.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바닥에 놓고요, 꽉꽉 눌러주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박근도 이렇게 빡빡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릴 스트레칭을 통해서도 충분히 이완을 시키실 수 있지만 제일 좋은 건 이렇게 근육을 타겟팅해서 직접적으로 마사지를 해주는 게 제일 좋으세요. 자, 이렇게 박근, 봉공근, 그리고 밑에 있는 반건양근까지 빡빡, 혹은 이게 힘드시면 이거를 놓고 꽉꽉 꽉꽉 눌러주세요. 아니면 엎드려서 남편분한테 혹은 사모님한테 조금 해달라고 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 이 부분은 옆으로보다는 엎드려서 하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선으로 있는 봉공근, 아니면 손으로 꽉, 어우, 저도 굉장히 아픈데요. 사선으로 있는 봉공근 이렇게, 그리고 밑에 이렇게 길게 내려가 있는 박근, 그리고 봉공근, 이 근처를 다 전체적으로 내전근 자체를 꽉꽉 눌러서 두 손으로 꽉꽉 눌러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무릎 안쪽에 통증이 좀 덜해질 수 있습니다. 꽉꽉 눌러주세요. 두 손으로. 앞서 세 개의 근육을 공으로 마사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공으로 마사지하는 방법 이외에 스트레칭 방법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 뒷면에 있는 반건양근을 스트레칭하는 자세거든요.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요, 발이 이렇게 몸통에서 멀어지면 이 반건양근 자체가 스트레칭 되는 힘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리를 쭉 편 상태에서요, 발가락 끝을 제 몸통 쪽으로 가장 가깝게 당기는 거예요. 그리고 무릎은 살짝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최대한 갈 수 있는 정도까지 몸통이 무릎 쪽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허리를 둥글게 만 상태에서 가시면 이게 스트레칭 효과가 좀 적습니다. 허리를 최대한 편 상태에서 갈 수 있는 데까지만 가주세요. 저는 굉장히 뻣뻣하기 때문에 얼마 안 가죠. 아마 저보단 대부분 유연하실 텐데요. 이렇게 무릎을 살짝 잡은 상태, 발은 몸통 쪽으로 끌어당긴 상태에서 몸을 살짝 기울이기만 해도요, 뒷부분에 팽팽하게 당겨지면서 반건양근 자체가 굉장히 잘 스트레칭이 됩니다. 자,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요. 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할 때까지 후 내쉬면서 여기를 스트레칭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근육을 스트레칭 할 때 이렇게 짧게 짧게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사실 이거는 스트레칭 효과가 굉장히 적습니다. 차라리 너무 깊이 안 가도 되니까, 자, 숨을 천천히 들이마신 상태에서 후 다섯 가지 내쉬면서 연속성 있게 쭉 몸통을 무릎 쪽에 가까이 가져가시는 게 훨씬 스트레칭 효과가 큽니다. 자, 이따 해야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지금 한번 같이 해보시죠. 지금 무릎 안쪽이 아프신 분들은요, 저랑 같이 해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요. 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면 됩니다. 자, 봉공근 옆에 있는 내전근인데요. 이거를 스트레칭 하시려면 다리를 그냥 이렇게 펴서는요, 스트레칭이 잘 안 돼요. 요렇게 옆면으로, 바닥에 옆면으로요, 요렇게 다리를 요렇게 날개처럼 펴시고요. 이 상태에서 다리를 쭉 찢듯이 미는 거예요. 자, 요렇게 옆으로 발을 차듯이 쓱 밀면 여기가 굉장히 팽팽하게 당겨지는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손으로 무릎을 살짝 눌러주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요. 저처럼 많이 뻣뻣하신 분들은요, 너무 깊게 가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릎이 굉장히 당기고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여기가 팽팽하게 당겨지는 느낌 정도 쭉 밀어주시는 거예요. 몸통을 다리 쪽으로 좀 가주시면 훨씬 더 스트레칭 효과가 큽니다. 살짝 밀어주세요. 이렇게 쭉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요. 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도 내쉬면 됩니다. 다시 숨 천천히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는 동안 후 내뱉으면서 요 안쪽에 이 봉공근이 이완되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은요, 요렇게 나비 자세에서 안쪽에 내전근을 스트레칭 해주는 겁니다. 허리는 좀 곧게 펴시는 게 좋고요. 이 상태에서 다리를 눌러서 여기를 스트레칭 해주실 건데 안쪽에 있는 봉공근이나 박근이 전체적으로 스트레칭이 되는 자세입니다. 여기를 요렇게 눌러주시면 사실 힘을 잘 못 받아요. 그래서 손으로 발목을 잡으시고요. 이 팔꿈치로 양쪽 무릎을 누르는 겁니다. 다시 손으로 발목을 잡으시고 팔꿈치로 쭉 누르면서 숨 천천히 들이마시고요. 마셨다가 쭉 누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도 쭉 밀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숨 천천히 들이마시고요. 허리는 쭉 펴니다. 허리를 둥글게 말지 마시고요. 이렇게 엉덩이를 내어 밀듯이 살짝 편 상태, 손목으로 이 상태에서 자, 숨 천천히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쫙 양쪽 팔꿈치로 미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저보다 많이 유연하신 분들은 쫙 밑으로 내려가도 좋은데 뻣뻣하신 분들은요, 저 정도만 해도요, 이 안쪽에 박근과 봉공근에 상당한 스트레칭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연세가 드시면서요, 무릎 통증을 많이 겪으시게 되죠. 주변에서 퇴행성 관절, 퇴행성 관절 하니까 무릎이 아프면 대부분 연골이 닳아서 아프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무릎의 통증은요, 무릎 주변의 근육이 일으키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보는 상당수의 환자분들은 사실은 이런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위발건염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도 진단이 가능합니다. 저 또한 초음파를 사용합니다. 사실 거위발건염의 초기에는 초음파에도 잘 보이지가 않을 때가 많아요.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근육을 직접 눌러보는 압진 검사는요, 초음파로는 구분이 애매한 초기 상태에서도 거의 정확하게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눌러보는 그 진단법을 아마 스스로 한번 자가진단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엑스레이는 보는데 정작 다리의 근육을 직접적으로 눌러보는 자세한 문진 과정은 없다면 이런 근육의 문제로 인해 발생하는 무릎 통증은 놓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내 몸의 통증은 내 몸 자체에 반드시 증거를 남깁니다. 꼼꼼하게 증거를 찾아가는 과정이 참 중요한 이유죠. 오늘 제가 말씀드린 통증 양상이랑 다리 근육들을 잘 눌러보시고 통증이 있으시다면 해당 부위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많이 하신다면 증상 완화에 반드시 도움이 되실 겁니다. 무릎 안쪽이 아픈데 원인을 몰라서 고민하셨을 많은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감사합니다. 통증요정 김학조였습니다.